한번 첫 판이니까 손가락 푼다는 식으로 해볼게요. 일단 살인마 한 명이겠죠? 좀 무서워. 좀 돈 좀 벌어야겠다. 매니저 집착이네. 제가 변태라고? 아니야, 아니야. 저 변태 아닙니다. 루인 바로 터졌죠? 루인 아니, 이거 해그겠네. 이거 해그겠죠? 살인마 해그겠죠? 호프 터진 것 같죠? 오, 야, 요새 루인 체크 잘 되네. 느낌 좋다, 첫 판인데. 한 명 노상방뇨하고 있죠? 한 명 저기서 노상방뇨하고 있어요. 아마 해그 맞겠죠? 아직도 심장소리 안 나는 거 보면. 네, 해그죠? 해그죠? 네, 스프린트. 으흐흐흐. 으흐. 저 돌려주겠죠? 다시 가죠. <laughs> 호바, 루바. 저거 내가 돌리려던 건데. 아이고야. 상작강하고 있죠? 아, 이거 발전기 돌리네요. 아마 저분이 매니저일 거예요. 매니저는 발전기 열심히 돌립니다. 매니저 맞죠? <laughs> 매니저 맞죠? 다른 애들은 상작강하고 있어요. 아, 해그는 어떻게 하냐면, 내가 시작할 때 루인이 있었잖아? 근데 불토가 터졌는데 루인이 있잖아. 그럼 호프인 거야. 호프 끼는 애는 해그밖에 없어요. 예, 거의 98%가. 눕는 속도 실화냐 이거. 아, 신기해? 아니, 그렇게 신기한가? 그냥 좀 많이 해보면 알아요. 그러니까 내가 살인마면 이 퍽을 껴야지 그런 게 있으니까. 해그인지 알죠? 또 심장 소리도 안 났잖아. 그럼 해그 막 그림 그리고 있다는 거야. 이 정도일 때 구해주러 갑니다. 스프린트 좀 채웠죠? 구하고 내가 도망가면 되니까. 아하. 좀 겁나 그리죠? 겁나 그려요. 그 다음에 캠핑 안 한단 말이야. 그러면 겁나 덫을 지워요. 덫을 겁나 지워요. 겁나 그렸죠?
네, 안 맞았어요. 오케이, 내가 맞았죠? 해그는 캠핑이기 때문에 무조건 구해줘야 돼. 구하기는 좀 힘들어. 후레쉬 없으면 구하기 힘들어요. 쟤 맞겠죠? 죽겠죠? 하지만 나에겐 뭐가 있다? 눈뽕이 있다. 헛방. 아, 누웠죠? 네, 눈뽕 해줘요. 아주 좋아요. 네, 아주 아주 깔끔하죠? 해그가 일단 갈고리에 못 걸면 일단 게임 터지는 거야. 저한테 오죠. 저한테 오죠. 완전 화났죠? 지금 오질나게 화났어요, 지금. 판자를 안 맞는다 이러면 눈뽕 때려줘요. 눈뽕 때려주면 돼요. 매니저 어그로죠? 해그 카운터는 후레쉬야, 후레쉬. 처음에 갈고리 걸면 해그가 거기에다 그림을 다 그린다고. 화가야, 화가. 너 힐 없니? 응, 치료해줄게. 매니저가 어그로죠? 그러니까 어그로라는 게 그 4픽 있잖아요. 루시아. 범위가 흔들리잖아, 집착이. 그럼 어그로. <laughs> 너는 내가 죽인다. 못 죽인다. 난 가즈아다. 야, 발등 돌려줘요. 아, 절대 안 돌리죠, 홍누나. 어반충이죠, 어반충. 오, 야, 씨. 야, 나한테 와요. 바로 내려줍니다. 기절 맞겠죠? 사커킥 하면 되겠죠? 사커킥. 안 되죠. 절대 안 되죠. 창문 막혀있죠? 아, 안 막혀있네요. 그대로 넘어가줘요. 그대로 돌려줍니다. 간단하죠? 이거면 게임이 풀리는 거야. 야, 갈고리 구했는데 걔가 안 죽었잖아. 또 풀피로 돼있고. 그럼 이득이죠. 분명히 또 일로 온다는 거야. 일로 왔죠. 그럼 반대로 가줘요. 또 그림 겁나 그리죠? 발등이 또 차겠죠? 그림 겁나 그리죠. 다 지켜봐줍니다. 다 지켜봐줘요.
스프린트. 야, 스프린트 0.1%. 야, 스프린트. 야, 스프린트가 안 터져, 이거? 아, 좋아요. 또 텔 타죠? 상관없어요. 헤이! 이거 안 돼, 이거 안 돼. 에헤이, 발등 돌렸죠? 출구 확인해주고요. 해그 발견. 전방 해그 발견. 일단 문부터 따줄게요. 제 어그로 아니니까. 문부터 따줄게요. 짝집적으로. 너는 <laughs> teabagging은 원래 제가 안 해. 대리인마기 때문에 대리인마는 teabagging하면 환불할 수도 있어요. 환불은 시키면 안 되니까. 일단 문 딸게요. 매니저 어그로죠? 그럼 내가 치료할 때까지는 버틸 수 있을 거예요. 칼찌도 있으니까. 그냥 문 하나 따주고. <laughs> 문 하나 따주고. 잠깐만. <laughs> 환불 사유 가자라고? <laughs> 안 되지, 안 되지. 그 채팅창 그 뭐지? 게임 화면이 뜨나요? <laughs> 환불 사유 가자. 채팅에 뜸? 아, 뜨네, 뜨네, 뜨네. 아, 이거 개트롤이죠, 이거. 이거 막아줘요. 네, 막아줘요. 아, 야, 이씨. 싫어하지 마. 아, 나가줘요. 깔끔하게 나가죠.